반갑습니다. 세트한자연구소 양성입니다. 한자는 태고일의 삶의 모습이 그대로 담긴 애환과 지혜의 생생한 인류 역사입니다. 한자는 극복 대상이 아닌 동행자일 때가 좋습니다. 이해하면 한자와 좋은 벗이 되어 동행할 수 있습니다. 여기 이해하며 동행하는 멋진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세트한자입니다. 오늘은 세트한자 제백오십칠 강 아들 자자에 관련된 세트한자를 공부해 보겠습니다. 오늘 배울 글자는 한 글자의 중심자와 여섯 글자의 관련자로 구성되었습니다. 먼저 배경을 살펴보겠습니다. 중심자는 아들 자자이고 이 아들 자자는 한 가정의 열매를 의미하기도 하고 공동체의 결실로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세트한자 백오십칠 강은 한 사람의 일생에 대한 열매 또는 공동체의 결실에 관한 한자입니다. 중심자를 보겠습니다. 중심자는 아들 자자입니다. 아들 자자는 아들을 의미하고 자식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해당 문서로는 열매를 의미하는 마칠 요자와 한 사람의 일생을 의미하는 한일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들 자자를 이미지로 표현해보면 마칠 요자에 해당되는 등반하고 있는 한 사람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산꼭대기에 거의 도달한 이런 모습입니다. 또 한일자에 해당되는 한 사람의 일생을 표현하고 있는 이런 이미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두 이미지가 결합된 모양이 아들 자자여서 아들 자자가 표현하는 그 아들은 일생을 결산하는 열매 같은 존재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아들이라는 말은 남자로 태어난 자식을 말하는 것인데 이 아들 자자를 구태여 남자로만 한정하지 말고 아들, 딸을 포함한 자식으로 이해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들 자자는 마무리를 표현하면서 열매를 의미하는 마칠 요자와 한 사람의 일생을 의미하는 한일자가 결합해서 한 사람의 일생에 대한 수고의 열매가 아들이다라는 표현입니다. 성경의 한 구절 중에 자식은 여호와의 주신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젊은 자의 자식은 장사 수중의 화살 같으니 이것이 전통에 가득한 자는 복이 있도다라는 그런 구절이 있습니다. 어떤 한 부부가 아이를 길러서 좋은 인재로 사회에 배출하는 것이 그 부부에게 최고의 상급이다라는 그런 의미로 해석됩니다. 대개 사람들은 청년 무렵에는 아버지의 직업이나 또는 자식의 출신학교 또는 직장 등을 자랑합니다. 그러다가 남편의 출세나 아파트 평수를 자랑하는 그런 시절을 보내고 나서 마지막으로는 팔불출이라고도 부르는 자식 자랑을 하게 됩니다. 그 후로도 손주 자랑까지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있다면 제일 부러운 인생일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아들 자자가 의미하는 바입니다. 아들 자자는 나의 일생을 결산하는 열매 같은 존재가 아들이다라고 표현합니다. 이런 아들의 의미를 기억하면서 관련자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관련자는 글자 자자입니다. 글자 자자는 글자를 의미합니다. 해당 부수로는 일가를 의미하는 집면자와 열매를 의미하는 아들 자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글자 자자를 이미지로 표현해보면 집면자에 해당되는 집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들 자자에 해당되는 아이를 보며 흐뭇해하는 엄마의 모습으로 아들 자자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두 이미지가 결합된 모양이 글자 자자로 글자 자자가 표현하는 글자는 일가를 이루는 열매 같은 것이다 라는 그런 뜻입니다. 글자는 문자라고도 하는 글로 남겨진 역사입니다. 모든 역사는 글자로 남겨질 때 증명이 되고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이순신 장군의 업적은 누구에게도 자랑할 만큼 엄청난 것입니다.
그 엄청난 업적을 증명하는 가장 귀한 자료가 바로 난중일기입니다. 만약에 난중일기가 없었다면 이순신 장군의 업적은 상당 부분 저평가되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반면에 중국 같은 경우는 스스로 자기들의 역사를 없애버린 그런 거에 대한 아쉬움이 많은 나라입니다. 진시황제 때 분서갱유가 그렇고 모택동의 문화대혁명이 그것입니다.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씩이나 자기들의 역사를 일부러 불태워버린 것입니다. 그 글자들이 우리 공동체의 열매인 것인데 스스로 그 열매를 없애버린 것이죠. 글자 자자는 집을 의미하는 집면자와 열매를 의미하는 아들 자자가 결합해서 한 집안, 즉 한 가문의 열매가 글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사용되는 집면자를 일가로 표현하고 있는데, 일가라는 말은 한 집에 사는 가족을 의미하기도 하고 문화나 예술 같은 분야에서 독자적인 경지에 이른 상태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이것을 증명하고 후세에 전달하기 위해서는 글자로 표현해야 하는 것입니다. 글자 자자는 한 일가를 이루는 열매 같은 것이 글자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관련자는 만맹자입니다. 만맹자는 맏이를 의미하고 처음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해당 부수로는 열매를 의미하는 아들 자자와 그릇을 의미하면서 성과를 표현하는 그런 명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만맹자를 이미지로 표현해보면 아들 자자에 해당되는 아이를 보며 흐뭇해하는 엄마의 모습으로 아들 자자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릇 명자에 해당되는 그릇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두 이미지가 결합된 모양이 만맹자여서 만맹자가 표현하는 그 맏이는 성과를 보여주는 열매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여기서 붓으로 사용되는 그릇 명자는 그릇을 의미하는 것인데 그 그릇 중에서도 빈 그릇이 아닌 무엇인가 가득 담겨진 그릇을 말하고 있습니다. 맏이는 다른 자식에 비해서 큰 기대를 안고 태어나서 살아갑니다. 처음부터 그릇에 기대가 가득한 상태였던 것입니다. 그렇게 처음 갖게 된 자식이어서도 그렇고 먼저 앞으로 가면서 보여주는 성과 때문에 맏이의 역할에 주목하는 것입니다. 만맹자는 그릇에 가득할 만큼의 성과를 보여주는 열매 같은 존재가 맏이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관련자는 있을 존자입니다. 있을 존자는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해당 부수로는 하늘을 의미하는 하늘자와 비롯되었다라는 의미로서 통하다라는 표현을 하고 있는 삐친 별자와 사람을 의미하는 뚫을 곤자와 열매를 의미하는 아들 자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있을 존자를 이미지로 표현해보면 하늘자에 해당되는 하늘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삐친 별자에 해당되는 던져지고 있는 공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또 뚫을 곤자에 해당되는 사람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들 자자에 해당되는 아이를 보며 흐뭇해하는 엄마의 모습으로 아들 자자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네 이미지가 결합된 모양이 있을 존자여서 있을 존자가 표현하는 있다라는 것, 다시 말해서 존재는 하늘과 사람으로 비롯된 열매로 증명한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존재라는 말은 실제로 있는 대상을 의미합니다. 우리들의 삶에서 무엇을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바로 하늘에서 비롯되어 사람에게 주어진 어떤 것을 있다라고 표현합니다. 하늘에서 주어졌다라는 것은 하늘의 가호로 생겨났다고 여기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어떤 사람이 받아야 합니다. 그것이라 하면 어디에라도 필요가 있는 그런 열매를 의미하고 있지요. 있을 존자는 하늘의 가호로 인해 비롯되어 사람에게 주어진 열매를 존재라고 표현합니다.
네 번째 관련자는 누릴 향자입니다. 누릴 향자는 누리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해당 부서로는 하늘을 의미하는 머리 두자와 먹는 기능을 표현하는 입구자와 열매를 의미하는 아들 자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누릴 향자를 이미지로 표현해보면 머리 두자에 해당되는 하늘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입구자에 해당되는 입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또 아들 자자에 해당되는 아이를 보며 흐뭇해하는 엄마의 모습으로 아들 자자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세 이미지가 결합된 모양이 누릴 향자여서 누릴 향자가 표현하는 누린다라는 것, 다시 말해서 향수의 조건은 하늘의 가호와 충분한 식량과 삶의 열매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누린다라는 것은 생활 속에서 마음껏 즐기거나 맛보다라는 의미로 멋진 인생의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향년 백칠십오 세에 기운이 다하여 죽었다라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인생을 향수하다가 연한을 채워서 죽었다라는 의미입니다. 누구나 마음껏 누리는 인생, 즉 향수를 희망합니다. 그러나 누릴 조건을 충분히 갖추고도 누리지 못하고 안달복달하다가 죽어가는 그런 인생들이 대부분입니다. 누릴 향자는 무엇이 누리는 것의 조건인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머리두자가 의미하는 하늘의 가호와 입구자가 의미하는 충분한 식량과 아들 자자가 의미하는 인생의 여정에서 얻게 된 삶의 열매가 누리는 인생의 필요 조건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누릴 향자는 하늘의 가호와 충분한 식량과 삶의 열매가 향수의 조건이다라고 표현합니다. 다섯 번째 관련자는 오얀니자입니다. 오얀니자는 오얏나무를 의미하고 또 심부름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해당 부서로는 나무를 의미하면서 공동체를 표현하는 나무 목자와 열매를 의미하는 아들 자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얀니자를 이미지로 표현해보면 나무 목자에 해당되는 공동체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가정이라는 가장 작은 공동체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또 아들 자자에 해당되는 아이를 보며 흐뭇해하는 엄마의 모습으로 아들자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두 이미지가 결합된 모양이 오얀니자여서 오얀니자가 표현하는 그 심부름은 공동체 일원 중에 아들의 역할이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오얀니자는 오얏나무를 의미하기도 하지만 심부름을 의미한다고 했습니다. 여기에서는 심부름으로 해석해야 맞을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국민의 십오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면서 김씨에 이어 두 번째 많은 성씨가 오얀니자를 사용하는 이씨입니다. 오얀니자는 주로 성씨로 사용되는 한자인데 다른 의미로는 심부름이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심부름은 남이 시키는 일을 해주는 것을 말합니다. 심부름이라 할 때는 대개 잔심부름을 상상하지만 오얀니자가 의미하는 심부름은 명할 명자의 의미와 비슷하게 명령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공동체의 중요한 과제에 관한 심부름인 것입니다. 마치 국사를 위해 외국에 사절로 나가는 대사 정도의 일이라 할 것입니다. 이런 일은 아들 정도의 중요한 위치에 있는 사람이 해야 할 역할로서 요즘에도 보면 대통령의 신복이라 하면서 외국에 특사로 나가는 그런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오얀니자는 공동체 일원 중에 아들의 역할이 심부름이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명령에 해당하는 심부름이라는 개념을 나중에 공자님의 지천명을 다루면서 다시 한 번 더 설명하려고 합니다. 여섯 번째 관련자는 계절계자입니다. 계절계자는 계절을 의미합니다. 해당 부서로는 곡식을 의미하는 벼화자와 열매를 의미하는 아들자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계절계자를 이미지로 표현해보면 벼화자에 해당되는 벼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들 자자에 해당되는 아이를 보며 흐뭇해하는 엄마의 모습으로 아들 자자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두 이미지가 결합된 모양이 계절계자여서 계절계자가 표현하는 그 계절은 곡식의 열매가 연그는 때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계절은 규칙적인 자연 현상에 따라 일 년을 구분하는 것으로서 우리나라처럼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이 뚜렷한 그런 지역이 있는 반면에 제가 청년 시절에 유람선을 타고 다녔던 아프리카나 또는 스칸디나비아 반도처럼 그렇지 않은 것도 많습니다. 그렇지만 계절계자가 의미하는 계절은 계절마다 비슷한 분량으로 부여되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곡식이 익어서 연그는 때를 콕 집어서 표현하는 그런 한자입니다. 그러니까 벼가 익는 가을을 특정하는 한자라 할 수 있습니다. 가을은 수확의 계절이라고 합니다. 열매를 맺는 때로서 일 년의 수고에 대한 보상을 받는 시기입니다. 계절계자는 곡식의 열매가 연그는 때가 계절이다라고 표현합니다. 오늘은 한 글자의 중심자와 여섯 글자의 관련자로 구성된 아들자자의 세트 한자를 공부해봤습니다. 오늘 공부한 내용을 다시 한번 요약하면서 이 시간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한자는 뜻글자입니다. 그래서 모든 한자에 한 획 한 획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의미에 대단한 비밀이 있는 것은 아니고 우리들의 상식에 기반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의 상식에 기반하여 이해하고 설명하는 한자, 세트 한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